음, 일 장의 첫 번째 절은 통칙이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어, 수입의 용어의 정의에 상당한 주안점을 뒀었고 시간을 많이 할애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심화반에서는 할 필요가 없고요. 제가 이 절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 절 통칙은 기본반 때 했던 내용 정도에서 마치면 되겠습니다. 이 절은 법적용의 원칙 등입니다. 특히 일 번 큰 목차에 있는 국세부과와 그리고 세법의 적용에 대해서 표를 보면서 간략하게 우리가 봤었는데요. 어, 부과의 원칙에 해당하는 부분은 우리가 조세라는 말이 붙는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적용의 원칙은 이제 법이라는 용어가 붙는다고 했었죠. 따라서 기존 기출 문제가 관세법 적용 원칙에 대해 설명하시오라는 약술형 기출 문제가 한 문제 있을 거예요. 자, 그 문제는 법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의 기본적인 원칙, 또 지침이라고 볼 수 있는 법 적용 원칙을 물어보는 문제가 맞아요. 따라서 우리 구성으로 보면 오, 육, 칠 조 세 가지 법조가 있었는데 신의성실 원칙에 해당하는 육 조는 부과의 원칙이죠. 따라서 오 조와 칠 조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하는 것이 맞는 거예요. 그러려면 법을 적용하는 원칙, 즉 법 적용 원칙의 의의를 우리가 설명하는 게 중요하고, 반대로 부과의 원칙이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정리가 필요하겠죠. 따라서 어, 법 적용의 원칙의 단독적인 출제 또는 법 적용의 원칙에 해당하는 우리 첫 번째가 법해석 기준, 그리고 두 번째가 소급과세 금지, 세 번째가 세관공무원의 재량의 한계, 이 세 가지가 있는 바 아무래도 약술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은 소급과세 금지겠죠. 이 세 가지를 구분한다면, 그러면 소급과세 금지라는 것만 나오더라도 결국은 먼저 법 적용 원칙이라는 의의부터 시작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표에 있는 우측편에 있는 적용의 원칙의 첫 번째 줄을 보면 세법의 적용이란 세법 규정의 의미를 명확히 하고라고 되어 있죠. 이것을 갈로로 세법 해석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 단계라고 보시면 된다. 그러니까 법을 먼저 해석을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둘째 줄, 구체적 사실이 이러한 법 규정에 해당되는지를 확인한다. 이것이 사실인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기본반 때 제가 케이스라고 했을 거예요. 특정 케이스. 네. 그러면 이미 해석한 법률을 특정한 케이스에다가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적용하는 것, 즉 결부시키는 걸 말하겠죠. 따라서 세 번째가 이 양자를 결부시켜 법률 효과를 발생케 하는 과정을 말한다. 이것이 법적용 원칙 세 가지였었어요. 따라서 어, 어떤 문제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법 적용의 원칙과 관련된 문제가 나왔을 때는 이 문장에 일단 설명이 이루어져야 될 겁니다. 법의 적용이란 그 의미란 결국 이 세 가지를 말한다라는 거죠. 먼저 법을 해석하고, 그 다음에 사실 인정하고, 그 다음에 이 양자 간에 결부시킨다. 즉 해당 해석된 법률을 적용하는 겁니다. 그럼 이때에 지켜야 되는 원칙이 바로 오 조와 칠 조였었어요. 맞습니까? 네. 따라서 여기 보면 다섯 번째 줄입니다. 이러한 세법의 해석과 적용에 있어서 따라야 할 기본적 지침이 결국 세법 적용의 원칙 또는 법 적용의 원칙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밑에 어, 과세의 공평을 구하고 납세자의 재산권이 부당하게 침해되는 것을 방지하여 어, 법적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보조가, 보장하기 위함이다. 자, 이 두 가지 문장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뒤에다가 덧붙여서 할 수 있는 것이 이러한 기본적 지침, 즉 원칙이라는 것을 일 장 이 절에 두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법적 안정성 그리고 예측 가능성을 위함이다. 이것이 법적용 원칙 전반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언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두 가지를 보시면 되겠죠. 법적용 원칙의 일반적인 의의와 그 원칙을 두고 있는 목적, 즉 법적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 그러면 의의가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세요.